안녕하세요. 저는 모델을 하고 있는 김동찬입니다. 카메라를 조금 피하기도 하고 작가님들이 쟤는 피부만 좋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렇게 말해서 좀 상처도 받았어요. 뱀독약도 써봤고요. 한약방도 많이 가고 피부과도 가고 여드름이 좋다는 거 다 써본 것 같은데 메디큐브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레드라인 같은 경우는 발랐을 때 뭐가 낫지도 않고 피부 좋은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시설이 너무 좋아요. 개인실로 이렇게 써서 되게 좋았고 원장님도 섬세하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.
김동찬 씨 같은 경우에 이런 붉음증들이 많이 없어졌어요. 좋아졌고.
이, 삼 주 지나니까 여드름도 덜 나고 자국도 되게 희미해져가지고 신기했어요. 만나는 사람마다 피부 좋아졌다는 카메라 감독님들이 피부도 되게 좋아져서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medicube clinic 가서 치료 받으시고 메디큐브 홈케어 쓰셔서 저처럼 빨리 나아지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, 메디큐브.